먼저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메르세데스 벤츠 코리아에서 비즈니스 이노베이션 부서를 맡고 있는 주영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 사실 저는 그 한 이십 년 동안의 커리어를 갖고 있는데요. 사실 그때 한 십팔 년 동안 저는 이제 아이티 분야만을 일해왔습니다. 아, 그렇게 십팔 년 동안 일하다가 이 년 전에 아, 사실은 실라키스 사장님이 이 메르세데스 벤츠 코리아의 미래를 준비하는 대고객 혁신 서비스를 도입하는 아, 그런 담당하는 부서를 만든다고 하시면서 아, 저에게 꼭 아, 제가 아니면 안 된다라고 아, 눈물로써 아, 부탁을 하셨습니다. 아, 요 얘기는 저기 영어로 어, 통역하지 말아주시고요. 아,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 이, 이러한 새로운 서비스를 제가 지난 이 년 동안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럼 아까 제가 말씀드린 미래지향적인 그런 서비스들은 도대체 무엇이냐 라고 한다면은 아마 방금 보신 메르세데스 미라는 브랜드 이름으로 저희가 이 년 동안 다양한 서비스를 준비해 왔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이 년 동안 정말 고생하면서 준비한 메르세데스 미 서비스 체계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동안 너무 고생해서인지 오늘 약간 좀 감개무량하고 어, 눈물까지 납니다. 일단 보시면은 메르세데스 미 고객 서비스 체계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네, 첫 번째, 메르세데스 미 커넥트로 명명된 connected car가 바로 오늘 발표의 핵심 요소가 되겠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connected car 서비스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 생각되시는데요. 쉽게 설명하자면 자동차를 움직이는 전자기기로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뭐 자세한 거는 곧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Mercedes Me Assist, 바로 connected car에서 서비스를 통해서 전달되는 정보를 기반으로 고객님들께 맞춤 애프터 세일즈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다양한 금융 서비스 정보나 또 메르세데스 벤츠의 이벤트 정보들이 Mercedes Me Finance 그리고 Mercedes Me Inspire라는 이름으로 고객 여러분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럼 오늘 발표의 핵심 요소인 Mercedes Me Connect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까지는 저희가 그 고객과 콜센터 그리고 딜러들이 조금 제한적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사실 고객님들이 문제가 생기면 주로 유선 전화를 통해서 딜러에 연락을 하고 이렇게 해왔는데요. 물론 사실 뭐 인터넷이나 모바일도 있었긴 했지만 사실 조금 제한적이었습니다. 고객님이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문의한 내용을 영업사원이 모르고 있거나 아니면 고객님이 서비스 받은 내용을 영업사원이나 고객센터에서 모르는 경우가 상당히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고객과 고객의 차량, 그리고 딜러, 그리고 벤츠코리아를 포함하는 이 고객센터 등이 Mercedes Me Connect 서비스를 통해서 유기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차량은 스스로 차량 문제를 진단하게 되고요. 그 정보가 고객 자신은 물론 고객 contact center, 그리고 서비스 센터까지 공유됩니다. 차량 문제뿐만 아니라 차량의 위치도 쉽게 알 수 있고요. 원격에서 차량의 문을 열기도 하고 닫기도 하고 미리 히터를 켜놓기도 하고 아니면 원하는 목적지 위치를 뭐 스스로 찾지 않고 버튼 하나로 내비게이션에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이 connected car 서비스는 사실 강력한 통신 서비스가 뒷받침해줘야 되는데요. 우리 벤츠코리아는 국내 최고의 통신업체인 케이티와 파트너십을 맺고 한국 고객에 맞춘 백 퍼센트 엘티이 기반의 통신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백 퍼센트 엘티이 통신망이기 때문에 훨씬 빠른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또 케이티에서 이천십구 년도에 세계 최초로 파이브지 서비스를 하게 되면 아마 세계에서 가장 빠른 connected car 서비스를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Mercedes Me Connect 서비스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표적인 것이 eCall, Emergency Call입니다. 사실 뭐 이러한 상황이 오는 것은 좋지 않은데요. 사실 우리가 운전하면서 여러 가지 사고의 상황을 당하게 됩니다. 이때 고객은 eCall 버튼 하나로 고객 contact center에 연락할 수가 있고, 설사 고객이 이, 이 버튼을 누르지 않는다 하더라도 에어백이 터지거나 아니면 안전벨트가 이 센스가, 센서가 일정 수준 이상 넘어가면은 고객센터에서 고객님의 차량으로 전화를 하게 됩니다. 만약에 고객님이 통화를 할 수 없는 상황일지라도 안전벨트를 매고 있는 탑승자 수까지 확인해서 고객센터에서 일일구 구조대로 바로 연락을 하게 됩니다. Mercedes Me Connect를 통해서 고객의 차량 위치를 저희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정보 또한 일일구 구조대로 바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은 B-call, Breakdown Call입니다. 앞서 얘기한 중대한 그런 사고는 아니지만요, 좀 종종 차량의 고장을 겪게 되는 그런 불편한 상황을 겪기도 합니다. 만약 고속도로 한가운데서 차량이 갑자기 고장나게 되면 진짜 짜증나고 화가 나죠. 이때 고객님들은 B-call 버튼 하나로 이십사 시간 출동 서비스를 받게 됩니다. B-call 버튼을 통해서 가장 가까운 벤츠 서비스 센터로 이 고장 내용이 바로 전송이 됩니다. 또 출동 기사가 그 고객님의 위치에 출동하게 되면 출동했다는 메시지가 고객님 핸드폰으로 바로 전송이 되게 됩니다.
다음은 iCall, Information Call입니다. 이것은 뭐 각종 호텔 예약이나 또 멋있는 레스토랑 예약 다 해드립니다. 또 아마 여러분들 운전 중에 내비게이션 목적지 맞출 때 사실 뭐 갓길로 이렇게 주차해서 맞추거나 아니면 옆에 있는 사람한테 목적지를 세팅해달라고 맡기지 않습니까? 그때 옆에 사람이 철자 몇 개 잘못 쳐가지고 다시 치게 되면은 짜증나면서 아주 다투는 경우도 허다하죠. 저도 그런 경우 많았습니다. 이제 Mercedes Me Connect의 concierge 서비스가 도입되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예, 바로 Mercedes-Benz concierge 상담원이 목적지를 그 고객님의 차량의 내비게이션으로 바로 전송해 줍니다. 예, 제가 테스트 해봤는데 이런 뭐 바로 중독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geofencing 서비스가 또 있습니다. 이 geofencing 서비스는 제가 알기로 국내에 저희가 처음 도입하는 서비스입니다. 고객이 지도에 특정 지역을 세팅해 놓으면 만약 차량이 이 지역을 벗어나는 경우 고객님의 핸드폰으로 바로 alert가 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장기 출장을 가시거나 아니면 뭐 휴가를 가는 경우 아니면 누구한테 차량을 맡길 때 geofencing 서비스를 켜놓으시면 훨씬 안전하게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뭐 부부나 사랑하는 사이 이런 사이에는 이런 서비스를 어, 사용하시면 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Martin Schulz입니다. 안녕하세요. Deciding for the purchase of a Mercedes-Benz S-Class or Maybach is not about the possession of a beautiful car or the sheer means for transportation. For us, it is important that we engage with our customers and offer unique first-class services tailor-made to everyone's individual and distinct preferences. Therefore, we have redefined our loyalty program called the Center of Excellence. The Circle of Excellence is a global platform which represents the most prestigious customer benefit program that Mercedes-Benz offers. It provides the exclusive access to services and products specifically designed towards the lifestyle of our elite customers of Maybach, S-Class, the G L S, the S-Class amongst S U V, and our high-end A M G models. We would like to emphasize on four key areas of exclusive customer benefits offered by the Circle of Excellence: bespoke, fascination, convenience, and mobility.
The Circle of Excellence members have the first priority to be provided with unique, global, limited special editions such as the Maybach G six fifty Landaulet or the S-Class convertible Maybach. Circle of Excellence members are provided with opportunities to discuss about their products and the benefits of the program during focus group discussions. And of course, the input will be considered in future edition models or in future programs. The taste and preferences of our esteemed customers is also of utmost importance for our headquarters. Therefore, we invited some of our customers to an S-Class product clinic at the end of last year, experiencing and discussing the next generation model, many years ahead of its introduction and at a point in time where our research and development departments can still adjust the design and the features to the taste of our Korean customers. The Circle of Excellence allows access to a variety of iconic global events that suit the members' interests. A total of forty-eight different formats are currently offered by the program. Formula One, the Laureus Sports Award, or the Mercedes-Benz Fashion Week are just a few of the many examples. Many unique events are organized in Korea as well under the umbrella of the Circle of Excellence program. Priority invitations are provided to special classic concerts and other cultural events, product sneak previews, or the chance to enroll the well-known Mercedes Trophy annual golf tournament, which is exclusively conducted for our C O E members. And that, I think, was a hole-in-one. Maybach, icons of luxury. As it states from the name, high-end accessories and lifestyle goods guaranteed by the brand Maybach are also coming on its way to Korea.
저 매장 아니야? 저?
We are confident that our Circle of Excellence members appreciate these carefully selected items.
아, 별도 같은데, 별도?
Experiencing Mercedes-Benz cars from energizing comfort and luxury to extreme driving performance is also available to our Circle members by offering cross-test drive opportunities.
장사 매장이니까 별거 다 있나 봐.
However, on many occasions, our members choose to be driven and comfortably rest on the second row. Therefore, it is of importance that the chauffeur knows how to handle the car safely. Special driving training is offered to improve their skills or simply to keep them up to date with the latest enhancements and features of our cars. Specially trained sales and service experts will also dedicate to our Circle of Excellence members. And in some cases, we will dedicate entire showrooms to improve our services towards Circle members. Time is precious and scarce. Therefore, we will offer services that improve the convenience and save time for our members. Priority and fast lane services, pickup and drop-off possibilities are some of the services that we will offer. We have just heard about the connectivity of our new M M C services. Understanding the car as the third place and fully integrating the car into the digital ecosystem of our customers allows us to offer an extended variety of services, such as special concierge services for our Circle members, golf course or restaurant recommendations, or even directly reservations, both in Korean and in English, and that twenty-four seven. We are open also twenty-four seven to take care in case of any kind of mishap. While we bring our customers S-Class or Maybach back into shape, replacement cars will be offered to ensure our Circle of Excellence members all-time mobility. July this year, an M O U was signed between Samsung Card and Mercedes-Benz Korea. Together with Samsung Card, we will launch a new Mercedes card. And our Circle of Excellence members will be given a chance to upgrade the card to our exclusive premium credit card in metal finish that includes Amex Platinum services, personal concierge services, and many other Circle of Excellence programs.
The new Mercedes card will represent the Circle of Excellence program and access to all its services. We trust that owning a Mercedes-Benz S-Class or Maybach will be elevated to a whole new brand experience and allow us to better stay in touch and engage with our customers. Thank you. 감사합니다.